오늘은 한품에서 시킨 물건들이 도착을 했고 보통 한품은 디에이치엘 통해서 배송이 돼요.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를 포장하신 분이 테트리스를 아주 잘 해서 보내주셨는데 하나씩 꺼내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구매를 했고 한품에서는 보통 상온식품 위주로 구매를 해요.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잘 살 수 없는 한국에만 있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 한 백 불 정도 쓰면 무료 배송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총 구십오 불 정도 썼어요. 먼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마 미국에서도 살 수 있긴 한 것 같은데 이때 뭐 마감 세일 이런 걸 하면서 조금 저렴해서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다음으로는 이 햇반인데 여러 가지 이렇게 고명이 올라가 있는 밥이에요. 이거는 버섯 영양밥이고 이거는 소고기 우엉 영양밥이고 이거는 뿌리채소 영양밥. 일반 햇반보다 가격이 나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끔 먹으면 맛있고 따로 반찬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좋을 때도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김치 누들핏 사발면 맛인데 약간 찌그러져서 오긴 했거든요. 그래도 가끔 이런 거 다이어트 할 때 면 먹고 싶으면 유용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또 구매했어요. 이거는 거의 국민 컵라면이라고 해야 되나? 육개장인데 미국에는 잘 안 팔아요. 그래서 가끔 생각날 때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주문해서 먹는 편이에요. 봉지라면은 어떨지 한번 구매해봤어요. 예전에는 이런 거 먹고 싶으면 한국에 언니한테 부탁하거나 해야 되는데 이제는 무료 배송으로 이렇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튀김우동 컵라면도 되게 좋아했는데 봉지라면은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이번에 같이 구매했어요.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이 꿀 고구마인데요. 꿀맛 고구마. 이거는 제가 다이어트를 한창 할 때 미국 고구마는 먹고 싶지가 않고 한국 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사서 또 요리해서 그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 제품을 찾았는데 너무 유용하게 잘 먹었고 이거는 한번 살 때 좀 많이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하나, 둘, 세 개.
세 개 샀어요. 보통 막 열 개씩 살 때도 있어요. 이거는 고소한 볶음 갓김치예요. 저번에 한번 사봤는데 맛이 괜찮아서 이번에 두 개 구매를 했어요. 가끔 도시락 반찬 싸기 귀찮을 때 이런 거 김치 대용으로 싸가니까 좋더라고요. 이것도 귀찮은 날 싸가기 좋은 김치 캔이고요. 한 번에 다 먹기 조금 많긴 해서 나눠서 먹을 때도 있긴 해요. 이것도 재구매 아이템이에요. 메추리알 장조림이고 바로 그냥 뜯어서 먹으면 되는 다 조리된 음식이에요. 상온으로 배달이 되니까 너무 편해서 여러 번 시켜 먹었고 이것도 한 두 번에 나눠 먹으면 적당한 양이더라고요. 한국에서 한때 유행했던 이 먹태깡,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품을 알고 나서 여기서 처음 주문해서 먹어봤어요. 이런 거 하나 괜히 한국에 부탁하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가끔 여기에 이제 신상품이나 한국에서 유행하는 아이템들이 있으면 한 번씩 구매해보는 편이에요. 대신에 그 개수 제한이 있어서 조금 아쉬울 때도 있어요. 우유 맛을 좋아해서 이것도 한품에서 보고 한 두세 번 시켜 먹었는데 이번에도 또 시켜봤어요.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저를 또 한품에서 주문을 하게 만든 그 장본인인데 저번에 처음 이거를 해먹고 나서 맛이 괜찮고 면발도 약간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먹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고 이거는 개수 제한이 세 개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limit 맞춰서 이렇게 세 개 구매했어요. 이런 마늘, 장아찌 이런 거는 그 한인마트에서 팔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시킨 이유는 저번에 시켰을 때 맛이 괜찮았고 또 무료 배송하려면 금액을 어느 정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좀 유용하게 먹을 수 있는 반찬 하나 구매했어요. 이런 게 상온 배송으로 된다고 하니까 너무 좋죠. 마지막으로 이거는 처음 시켜본 상온 어묵바인데 상온에 두고 먹을 수 있다는 이점 때문도 있지만 여기서 어묵을 좀 볶아 먹고 싶었는데 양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살까 말까 하다가 내려놨거든요. 근데 이거는 소량이니까 한번 그냥 먹고 한 번은 왠지 야채랑 해서 어묵볶음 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 최근에 여기서 김치를 소량씩 주문할 수 있다고 홍보를 해서 사실 그것 때문에도 주문을 시작했는데 이거는 상온 배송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 그 적용되는 무료 배송의 금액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김치는 포기했어요. 그래서 상온 배-, 배송만 주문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한국에서 건너온 이 제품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고 제가 대부분 다 먹었던 음식이라서 재구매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뭔가 오늘은 저녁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 여기서 소소한 장보기 영상 마칠게요. 배가 부른 것 같은 느낌이라고 했지 저녁을 안 먹겠다는 건 아니었으니까 제일 궁금한 이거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할게요.